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금요일 8월 5일 다시 보는 투 더 골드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수님과 또 필승님 두 분과 같이 얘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의 시장 방법에 대해서, 대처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한수님께서 미국 연준의 매파적 발언에 대해서 짚어주셨고요. 두 번째로 필승님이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로 인해서 우리 비트 방향성 어떻게 될지 알려주셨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한수님이 우크라 전쟁 전으로 돌아간 국제유가, 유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고, 필승님께서는 alt들의 호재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미국 노동시장에 대한 얘기와 또 필승님께서 마지막으로 앞으로 중요한 지표와 또 비트 방향성 짚어주셨습니다. 첫 번째로 매파적 발언 쏟아내는 미국 연준 의사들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게요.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로 인해서 또 비트의 방향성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우리가 한 66% 정도가 이제 9월에 인상할 금리를 50bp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인플레이션이 낮아지기 시작할 때까지 금리를 인상하는 것은 계속해서 지지한다고 말을 했었고요. 이런 발언들이 어떻게 보면 매파적인 발언이 될 수 있겠죠. 좀 강력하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준이 조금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잡았다고 확신하기 전까지는 몇 달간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는 것을 볼 필요가 있다고 좀 강조를 했고요. 또 연은 총재도 CNN 인터뷰에서 최근 주식시장이 연준의 이런 신호, 긴축의 신호에 대해서 좀 상승 랠리를 보인 것에 대해서 약간 당황스럽다고도 했습니다. 이제 연준은 일단 계속해서 그런 규모나 인플레이션 목표치에서 아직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금리를 한 번 더 0.75%포인트 인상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사실 미국 말고도 지금 영국도 조금 힘든 상황인데 영국 중앙은행은 또 0.5%포인트를 인상을 했습니다. 1995년 이후로 정말 처음이라는데 이번 금리 인상은 6회 연속 인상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국과 영국 둘 다 지금 경기 침체임을 조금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영국은 사실상 4분기에 경기 침체라고 이렇게 단정을 지었고요. 4분기에 올 것이라고. 아직까지 미국은 뭐 경기 침체라고 단정을 짓진 않았으니까 좀 지켜봐야 할 상황 같습니다. 다음으로 필승님께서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를 얘기해 주셨는데 오늘 저녁 9시 반에요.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9시 반에 여러분들 딱 알람 켜놓으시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연준이 금리를 두 번을 올렸습니다. 0.75씩 두 번을 올렸는데 이 비농업 고용지표로 인해서 우리가 조금 상황이 좀 나아진 걸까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일 수도 있고요. 또 8월 이제 나타날 겁니다. 8월 10일에 CPI 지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는데 이 지수 나오기 전까지 이거를 보면서 우리가 예상치를 좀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서 이 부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사실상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가 나온다 하더라도 비트는 큰 움직임 없을 거라는 말씀 주셨고요. 따라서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네, 한수님께서 우크라 전쟁 전으로 돌아간 국제유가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국제유가가 경기 침체 우려에 따라서 수요 위축 전망으로 조금 뒷걸음질 쳤는데요. 이제 WTI는 전날보다 좀 떨어졌고요. 당연히 떨어졌겠죠. 2.3% 정도 떨어졌고, 지금 종가가 배럴당 90달러 아래로 내려간 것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전인 2월 10일 이후에 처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2월 10일 이후로 지금 처음으로 지금 88.5달러, 90달러 밑으로 떨어진 거거든요. 정말 많이 떨어진 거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초고점을 찍고 이제 사람들이 유가가 올랐다고 좀 기름을 덜 쓰기 시작하니까 지금 창고에 안에 있는 저장되어 있는 지금 기름들이 조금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요가 좀 줄었기 때문에 공급량이 늘어난 것으로 보이는데, 따라서 국제 유가도 많이 잡힌 모습이고요. 이런 것들이 잡혔으니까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좀 많이 올랐었지만 잡혀가고 있다, 또 에너지 가격도 좀 내려가고 있다라는 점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혜승님께서 alt들의 호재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어요. 사실 어제도 우리 위믹스 급등했었고요. 어제랑 오늘 아침이죠. 위믹스 급등했었고, 또 오늘 아침 플로우 아주 좋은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호재들이 왜 나타나냐 보니까 지금 위믹스도 P2E 섹터 중심으로 지금 호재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인스타그램 있죠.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쓰시는, 저도 많이 쓰고 있는데, 인스타그램이 누가 가지고 있나요? 메타가 가지고 있죠. 메타는 페이스북 거잖아요. 페이스북이 메타로 바뀌었으니까. 이 메타에서 NFT에 대한 관심이 정말 지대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NFT를 만들 수 있게끔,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발표를 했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좀 큰 상승 보였던 것 같고요. 지금 이 인스타그램과 메타 이렇게 NFT를 이용한다는 이것은 정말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도 계속해서 갖고 가셔야 됩니다. 이 정보는요. 네, 마지막으로 한수님께서 미국 노동시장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습니다. 어제 노동시장 식고 있을까요? 한번 보니까 지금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26만 건이 나왔고 2주 만에 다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증가를 한다는 거는 노동시장이 서서히 식고 있다라는 말인 것 같은데, 지금 구인 건수가 전월보다 감소를 했고요. 고용 둔화가 좀 시작됐을 가능성이 시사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향후 미국에서 실업자가 늘어날 수도 있고 경기 침체가 닥칠 수도 있다라는 전문가들이 정말 많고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고용보고서 상황도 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 비농업 일자리 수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필승님께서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신 게 앞으로 그래서 중요한 지표가 뭔데, 그리고 비트 방향성은 어떻게 될 거냐고 라고 말을 하시면, 물론 오늘 나오는 비농업 고용지수 하나야, 다음 주 8월 10일에 나오는 CPI, 그리고 9월 또 초에 나오는 소비자물가지수, 그리고 9월 말에 있을 정말 중요한 FOMC 회의 이렇게 얘기했죠. 이 중요한 네 가지 정보들을 보면서 우리가 비트 방향성을 잡아가야 할 텐데 지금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9월 말 전까지 우리 FOMC 회의로 금리 인상을 하기 전까지는 점진적인 우상향이 가능하다라는 말씀 주셨어요. 그러니까 비트 방향성 지금은 사실 지금 조금 미미합니다. 지금 왜냐하면 9월 지금 9시 반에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 전에 살짝 미미한 상태로 움직이고 있고요. 만약에 발표가 이때 탁 나온다면 나오고 우리가 조금 안도랠리를 펼칠 수 있다면 이렇게 우상향, 자연스럽게 우상향하는 방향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시황을 좀 보면은 비트코인이 23,000달러 아래에서 마감을 할 경우에 지금 현재 가격대가 향후에 저항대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니까요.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금요일인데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오겠습니다. 안녕!